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마을에 들어가셨다. 그러자 마르타라는 여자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셔드렸다. 마르타에게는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 앉아 그분의 말씀을 듣고 있었다. 그러나 마르타는 갖가지 시중드는 일로 분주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 다가가 주님, 제 동생이 저 혼자 시중들게 내버려 두는데 또 보고만 계십니까? 저를 도우라고 동생에게 일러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주님께서 마르타에게 대답하였다. 마르타야, 마르타야, 너는 많은 일을 염려하고 걱정하는구나. 그러나 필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선택하였다. 그리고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는 이 마르타와 마리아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한 가지 이제 두 종류의 인물이 마리아와 마르타로 드러나는데, 마르타는 세상 일을 자기에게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주어진 것에 자기를 맡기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다 보면 불만이 많습니다. 저 인간 저거 왜 저러지? 아마 명절 때 분명히 그래서 한번 부딪힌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저거는 도대체 인간이 왜 저러나? 또 왜 저러는 그 인간하고 같이 한 지붕 밑에 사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우리가 결혼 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해갈 때 늘 나한테 자기 것만 주장하고 나를 제대로 인정해 주지 않는 남편이든 아내든 늘 당했다고 생각하는 여자를 두고 사는 남자, 늘 당했다고 생각하는 남자를 둔 여자, 과연 그 당한 사람하고 같이 사는 남자 여자는 그 남자 여자를 자기의 남자, 자기의 여자로 여기겠습니까? 아니면 늘 꼴보기 싫은 인간으로 보겠습니까?
그러면은 당했다고 생각하는 그 여자, 그 남자하고 삼십 년, 사십 년 살면 그렇게 사는 그 남자, 그 여자는 행복하겠습니까? 나한테 당했다고 생각하는 그 여자를 아내로 둔 남자, 나한테 당했다고 생각하는 그 평생을 사는 남자를 남편으로 둔 여자, 그 여자는 그 삶이 행복하겠습니까? 당한 여자, 당한 남자하고 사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왜 당했다고 생각할까요? 이십 년, 삼십 년을 살아놓고 그러면 뭐 헤어지란 말입니까? 그래 묻는 사람 자체가, 그 질문 자체가 뭐냐? 내가 원하는 대로 환경을 바꾸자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당했는데? 아니, 당신은 당한 게 아니고 스스로가 받아들이지 못하는 선택을 한 것입니다. 왜? 상대가 틀렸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여자가, 그게 그러면 남편이가, 이런 말 우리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은 나한테 당했다고 생각하는 여자하고 나한테 당했다고 생각하는 남자하고 같이 사는, 당함을 저지르는 그 남자, 그 여자는 과연 재미진 삼십 년, 사십 년의 부부 생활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같이 사니까 한번 대답해 봐요. 나는 혼자 살아서 잘 모르겠는데 과연 그 인생이 행복하겠습니까? 그래 놓고 자식 앞에 또는 그 자기 친정 또는 자기 친구들 앞에서 내 남자, 내 여자 이야기를 합니다. 똑같습니다. 주님, 제 동생들을 저 좀 도와주라고 말씀 좀 하십시오. 그랬을 때 나의 삶이, 나는 왜 그러면 당하고 살까? 나는 왜 맨날 저 동생 마리아는 아무것도 안 하고 나 혼자 죽을 똥 살 똥 다 설치되고 준비해야 되고 이거 뭐 인생이 뭐 이래? 그 말할 자격이 있겠습니까? 마르타가. 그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미. 왜? 동생은 동생으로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또 자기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는데 그것을 가지고 그 동생과 그 동생이 선택한 모든 것들을 내 인생으로 끌어들여서 이거를 믹스를 조작을 시키는 거예요. 왜 동생은 아무것도 안 하느냐? 그 친구는 자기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모든 것을 내 영역으로 끌어들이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내 영역으로 끌어들이지 말고, 그런다고 해서 나를 버리고 그 사람의 영역으로 온전히 들어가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각자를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각자를 인정해주는 용기. 이게 바로 뭐냐? 주어진 것에 만족하라는 게 아니라 적응하라는 것입니다. 주어진 것에 적응. 제가 신학교 십 년, 사회생활 삼십이 년 되는 날인데 사십이 년 동안 한 길을 쭉 오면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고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느낀 것 중에 하나, 주어진 것에 적응. 이것만이 나를 새롭게 할 수 있는 삶의 기술이다. 주어진 것을 뜯어고치려고 하지 마라. 주어진 것은 그까지 오기까지 주어진 것 그 나름대로의 가치가 있다. 그거를 뜯어고치려고 하면 결국은 내 스스로가 뜯어고치려는 그 야심의 칼날에 내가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 함께 산다는 것은 그야말로 좋은 몫을 택한 것을 좋게 받아들여주고 그가 택한 좋은 몫을 인정해주고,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뜯어 고치려고 하면 나는 늘 당한 사람이 됩니다. 마르타. 주님, 제 동생들로 말씀 좀 해주십시오. 우리는 마르타처럼 처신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 인간 저거는 왜 저러지? 근데 왜 저러지가 아니고 그 인간은 원래 그런 인간이야. 그럼 나는, 나는 원래 그런 인간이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래 그런 것을 뒤집으면 그 사람이 아닙니다.
마리아를 뒤집으면 마르타가 돼야 됩니다. 그런다고 마리아를 뒤집어, 마르타를 뒤집어서 마리아를 만들자? 그것도 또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각자의 소임에 대한 그 나름의 선택과 나름의 판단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주어진 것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언제 우리가 나를 그렇게 선택하고 살았다고 이제 와서 다른 사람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는 그런 삶의 태도를 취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나도 어차피 주어진 것에서 출발했는데 남자, 여자, 첫째, 막내, 주어짐으로부터 우리의 삶이 시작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에 대해서 그것은 그 사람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선택을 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겠죠. 그러면은 잘못된 행동을 해도 가만히 둬야 됩니까? 그래서 한 가지가 내일 복음에도 나옵니다마는 용서라는 말이 우리에게 삶의 기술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상대를 상대로 인정해 주지 않고 내 삶의 시각으로 끌어들이는 사람은 절대로 용서 못합니다. 용서하는 척은 할 수 있습니다. 안 보면 되니까. 그런데 척 가지고는 내가 계속해서 내 삶의 시각과 삶의 방법으로 상대를 뜯어고쳐야 되는 유혹에 계속해서 시달릴 것입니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했다. 결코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마리아를 편들고 마르타를 꾸중하는 게 아닙니다. 너는 너대로, 그는 그대로의 고유함이 있다는 거죠. 그거를 함부로 짓밟거나 침범하면 그게 바로 간섭이 되고 언어폭력이 되고 그게 바로 서로가 서로를 곤란하게 만드는 소외 현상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관계가 소원해지는 거죠. 우리는 마르타도 있고 마리아도 있습니다. 그러면 마리아는 마리아대로, 마르타는 마르타대로 인정받는, 서로가 간섭 없는 사랑을 나눌 때 여러분들 행복할 것입니다. 아멘.